어, 나 술래다. 게임기 여기 두 개 이렇게 있고, 여기 오토바이, 여기는 책상이랑 이거밖에 없나? 아주 허전한 곳이고. 오케이. 밖에도 봐야 되는데. 뭐야 이거? 어? 내가 죽인 건가? 아닌가? 어, 플러스다, 플러스. 아까 봤던 여기 보자. 여기 다 여기 안 숨은 것 같은데 아무도? 그치? 여기 다 아까 그대로인 것 같은데? 밑으로 내려가 볼까? 야, 책상이 여, 여기 왜 있어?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 지금 누구 남은 거야? 한 명 남은 거예요? 한 명 남은 거 고수가 분명해. 뭔가. 어? 어? 뭐야? 뭐였어? 내가 죽였는데? <laughs> 뭐지? 아, 택시 너무 커. <gasps> 이것도 너무 큰데? 아, 이거 너무 커. 아, 다시 돌릴걸. 십 초 후라고요? 여기다 박아놓을까? 아씨, 여기 누가 봐도 벽에서 떨어져 있잖아. 아, 저 사람이 나 죽이러 온다. 아! 어디 갔지? 안 오는데? 어? 의외로 이거? 어? 모르는데? 어? 이거 의외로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저 사람 가야 되는데 이거 변신해가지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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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씨! 아! 아! 이거 뭔가 이상한데? 저기요! 제발 가주세요. 아! <laughs> 아니, 이미 사람이 내 앞에 있어가지고 뭐 어떻게 바꿀 수가 없었어, 자리를. 어? 제발! 어? 아, 잠깐만, 이거 애매한가? 아니, 누가 봐도 메이플꽃 같이 생겼는데? 아, 해! 이거, 아, 뭐야, 크잖아, 생각보다! 아니, 잠깐만. 생각보다 큰데? 이런 카페 같은 데 가야겠다. 아닌데? 아, 뭐 너무 안 어울리는데? 누가 봐도? 여기 위에 있으면 모를 거야. 이렇게 숨어 있으면 은근히 몰라. 시야가 좀 위에 있으면 사람들이 잘 안 봐. 잠깐만, 좀 뒤로 갈까? 아, 좀 뒤로 움직이고 싶은데 그 사이에 사람 올까 봐 무서워서 못 가겠는데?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제발 작은 거, 제발 작은 거, 제발 작은 거, 제발 작은 거. 아! 다시 돌려, 다시. 오! 오! 오, 개꿀! 오, 개꿀! 이거 진짜 안 죽네. 이거 절대 안 죽는다. 와, 이거 진짜 아무도 모른다. 이거 진짜로. 아, 감사합니다. 아니, 잠깐만요. 당신, 따, 가세요. 다른 데 가세요. <laughs> 괜히 저거 어그로 끌려서 나 죽기 싫으니까. 어? 어? 오. 따봉, 따봉.
따단.
네, 혹시 안 하신 분 있으신가요?
저요.
네, 몇 점이신가요?
저 잘 모르겠어요.
네, 그러면 한 번 기회 드릴게요.
한 번이요? 한 번밖에 못해.
자, 두 번 더 기회 드릴게요.
네.
던져주세요. 네.
오, 오, 어떻게 맞추긴 하네, 계속.
네, 좋습니다.
오!
결과는 먹거리 두 개, 패키지 하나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던져주세요.
체험 유저 패키지.
마지막.
과연 뭐가 나올까? 아, 이거 되게 좀 클 것 같아, 뭔가 책상, 그쵸? 홀로그램판. 아니, 이게 뭐야? 아! 다 됐어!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아, 자동으로 선택됐어. 아, 이거 뭔가 이상한데, 아무리 봐도. 아, 큰일 났다. 어? 에임이 잘못되신 것 같은데, 저분? 약간 이걸 노렸는데 옆에를 친 것 같아. 근데 아니니까 <laughs> 간 것 같은데? 어떻게 이게 안 걸리지? 이상하네. 아니야, 근데 약간 이게 기계 같은 거라서 이게 뭔가 그럴듯하기도 해, 은근히. 은근히 그럴듯하기도 해. 아! 이... 진짜 변신도 못했어. 술래다. 이게 맵이 좀 어려우면은 사물들이 다 이기더라고. 게임 시작. 아, 없었지, 없었지. 딱 알지. 아까 다 봤지, 저기. 아, 또 눈썰미 아린이잖아. 어, 나도 수류탄 좀 써봐야 되는데. 나도 수류탄 써볼래. 여기다 쏠까? 어! 와! 어, 개꿀? 와, 미쳤어! 와, 나 좀 잘하는데? 나 점수 좀 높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이제 결과 발표하면 돼. 내가 일 등이겠지?
오늘 비제이분들이 오셨었죠. 그래서 숨꼭대전 최강자전을 벌였는데 이 여덟 분 중에서 이아린님이 일 등을 하셔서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팀이 우승을 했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laughs> 나갔다 하면 그냥 다 일 등이야.
최강자를 이아린님으로 가려졌고요. 다시 네, 그리고 공동 오 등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일 등 했어, 일 등.
이아린님.
왜?
축하드립니다. 네, 오 등 하셨어요.
오 등이요?
네.
와!
축하드립니다. 문화상품권 삼만 원입니다. 네, 축하드려요.
와! 그러면